강남벨트의 중심지죠. 삼성과 대치, 도곡동으로 대표되는 강남병 선거구입니다. 늘어나는 부동산 보유세 부담으로 유권자들은 40년 관록의 경제 전문가를 압도적인 지지로 선택했습니다. 강남병 미래통합당 유경준 당선인 만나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이제는 유경준 후보에서 유경준 당선인으로 불러야 할 것 같습니다. 지난 4.15 총선 공천 이후부터 지금까지 쉴 틈 없이 바쁘시다고 들었는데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네. 예, 제가 좀 공천을 늦게 받아가지고 3주 동안 정신없이 선거운동을 했고, 선거 끝난 뒤에도 지금 언론 인터뷰하고 그리고 당선 사례를 하느라고 계속 좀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 주민들께 아직 인사 못 드린 분들도 있고 해서 선거가 끝났는데 끝난 거 좀 덜 끝난 것 같은 <laughs> 그런 기분입니다.
네. 예.
예.
네, 계속해서 지역민들 만날 시간이 있으시겠죠. 자, 이 당선인께서는 이번이 처음 선거였죠.
예, 예.
이른 아침부터 늦은 밤까지 쉴 새 없이 일정을 소화하셨는데 시간이 좀 지나긴 했지만 이 선거 기간 동안 기억에 남는 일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예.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좀 늦게 공천 받아가지고 일정에 쫓겨서 힘든 일정을 소화했지만은 그래도 다 인사드리기는 힘든 상황이어서 저 열심히 인사했지만은 얼굴 보기도 힘들다 이런 말이 좀 들리고 해서 그게 좀 심적으로 부담이었습니다.
네. 예.
근데 시간이 흐르면서 선거 한 일주일 전부터 굉장히 분위기가 좋아지는 걸 느끼고 해서 좀 힘이 나고 그런 식으로 해서 일정을 소화한 것 같습니다.
예. 자, 이 공천 이후 이 선거일까지 참 짧은 기간이었습니다. 지금도 물론 말씀해 주셨지만 유권자들은 유세 활동이나 이 공보물을 통해서만 후보의 단편적인 면만을 알았을 텐데 지금 이 시각을 빌려서 유경준은 이런 사람이다. 이 간단하게 장단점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본인 스스로 장단점을 <laughs> 말한다는 게 이상하긴 하지만은
네.
제 공부물에도 있듯이 제가 한 40년 동안 경제 공부를 하고 그리고 경제, 그 실물 경제와 이론 경제에 대해서 다른 사람보다는 좀 밝은 편이기 때문에 그 점에서 제 장점이 있다고 생각되고요.
네.
그리고 평생 살면서 사람들 간의 신뢰를 잃지 않았다는 데 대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장점이 있다는 점을 말씀드릴 수 있고, 그리고 단점은 제 스스로 말하기는 좀 힘들지만은 일에 집중하다 보면은 건강을 좀 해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그게 좀 걱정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예.
아직도.
네, 이 건강 가장 중요한 건데 주의하셔야겠네요.
네.
자, 이 선거 기간 동안 이 부동산과 교육 등 다양한 공약을 내놓으셨습니다.
예, 예.
특히 재건축 활성화 또 공시지가 현실화에 따른 세금 부담 완화를 위한 활동을 예고하셨는데, 자, 현재 거대 여당 탄생으로 상황이 좋지만은 않습니다.
예.
어떤 해법을 구상하고 계신지요?
예, 거대 여당의 탄생으로 상황이 안 좋으시다는 거는 맞는 말씀이고요. 그런데 최근 정권 바뀌고 나서 이 보유세, 그러니까 종부세와 부동산세, 재산세를 합한 걸 말하는데 그게 굉장히 빠른 속도로 올랐습니다. 그래서 올해 거기에 가장 중요한 요소가 공시가격이란 게 있는데, 그걸 보면은 전국 평균이 한 6% 오를 때 우리 강남 지역은 26%나 상승을 했고, 그리고 강남병 지역의 주요 아파트는 무려 40%나 폭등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보유세도 최근 3년 동안 약 3배 정도, 그러니까 250만 원 하시던 분들이 약 850만 원으로 가고, 그리고 1,000만 원 내시던 분들이 3천만 원 올랐기 때문에 선거운동 기간에 이 부동산세 폭탄에 대해서 강남 주민들이 거의 분노 수준에 있다는 걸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뭐 지역 공약을 우선시해야 되기 때문에 이 보유세가 과연 정당한 절차와 또 속도에 있어서 적당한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생각이고, 관련되는 데서 이 법률 개정안이나 이런 것들이 필요하면은 발의할 계획입니다.
예. 자, 이 거대 여당 탄생으로 상황이 좋지 않다고 표현한 거는 이 야당 입장에서 말씀드린 거고요. 지금 말씀해 주신 이 부동산 정책들 어떻게 추진될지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겠습니다.
예, 예.
자, 5월 30일이면은 21대 국회가 출범합니다.
네네.
당선인께서는 앞으로 이 다양한 의정 활동을 하실 텐데, 물론 당도 있겠지만 어떤 의원으로 비춰지길 바라십니까?
제가 경제 전문가로 해서 이 지역에 공천을 받았기 때문에, 그리고 현재 한국에 있어서 가장 큰 문제는 경제의 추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비록 선거기간 중에서도 말했지만 코로나 사태로 인해 가지고 경제 위기나 이슈가 묻혔지만은 향후 2년 동안에 결국은 이 정부는 경제 실정에 의해서 심판받을 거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제 문제점을 팩트에 근거해서 정확하게 지적을 하고, 그리고 향후에 건설적인 대안을 통해서 한국 경제가 추락하는 것을 좀 살리고 싶은 그런 포부가 있고, 그런 점에서 기여를 하고 싶습니다.
네. 자, 제1야당 의원으로서 어깨가 많이 무거우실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의정 활동 기대하겠고 관심 가지고 지켜보겠습니다.
예.
자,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강남병 미래통합당 유경준 당선인 만나봤습니다.